네, 안녕하세요. 전자제품 추천 전문가 만두얏입니다. 오늘 영상은 공지 및 이벤트 홍보 영상, 네, 홍보 영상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칠월 달부터 새로운 컨텐츠를 해보려고 합니다. 컨텐츠 이름은 바로 대신 사드립니다 라는 컨텐츠로, 네, 딱 느낌이 오시죠? 여러분들이 원하는 제품을 제가 대신 사서 리뷰해보고 영상으로 만들어서 올려드리는 그런 컨텐츠가 될 거예요. 네, 맞습니다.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제품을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막 추첨을 통해서 원하는 제품 리뷰를 진행을 해볼 수 있도록 할게요. 네, 단, 단, 네, 맞습니다. 상한선이 있어요. 저도 이제 유부남이다 보니까 마음대로 돈을 쓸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요번 칠월달 하는 이벤트는 상한선 오십만 원, 오십만 원 이하 제품은 그 어떤 거든지 여러분들이 댓글 남겨주시면 거기서 제가 쏙쏙 뽑아서 리뷰를 진행을 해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. 네, 맞습니다. 컨텐츠가 떨어져 가요. 네, 그리고 저도 솔직히 전자제품 요즘은 뭐라 그럴까, 어, 현, 현타? 현타? 현타보다는 딱히 사고 싶은 게 없어요. 네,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의 힘을 빌어, 네, 리뷰를 좀 컨텐츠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참고로 해당 제품, 그러니까 리뷰한 제품은 제 채널을 통해서 중고가로 또 판매를 할 거예요. 네, 여러분들에게 시중가보다 좀 더 저렴하게 판매할 수 있는 괜찮은 기회가 되겠죠. 그래서 여러분도 좋고 나도 좋고, 네, 서로 윈윈할 수 있는 그런 괜찮은 컨텐츠라고 생각을 합니다. 아무튼 여러분들이 사고 싶은 그 어떤 것도 상관없어요. 전자제품이 아니어도 상관없어요. 어떤 제품이든지 제 댓글, 이 영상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또 이제 검토를 통해서 구매하고 리뷰할 수 있도록 할게요. 네. 네, 그럼 남은 하루 행복하시고 이상 만두얏이었습니다. 많이 참여해줘요. 그럼 뿅!